안녕하세요. 송송입니다. 점심시간이 훌쩍 지나서 시장을 보러 나갔는데 마치 배가 출출한데 달래가 눈에 띄는 거예요. 그래서 아유 이거 가지고 들어가서 얼른 밥이랑 해서 비벼 먹어야 되겠다. 그리고 한 봉지를 이렇게 사들고 들어왔습니다. 또 달래장에다가 밥을 비벼 먹을 욕심에 들어오면서 바로 밥을 앉혀놨어요. 그래서 밥이 되는 중이고요. 이렇게 달래를 잘게 잘게 썰어서 이렇게 볼에다 넣어 주시고요. 양파는 작은 거 4분의 1 정도만 이렇게 좀 쫑쫑쫑쫑 썰어 주세요. 좀 잘게. 이렇게 해서 양념으로 더 줄게요. 이렇게 해서 넣어주고요. 또 당근도 채를 썰어서 쫑쫑 썰어 줄게요. 조금만 넣으셔도 됩니다. 이렇게 해서 하고요. 홍초 하나, 청초 하나 이렇게 요것도 쫑쫑 썰기 할 건데요. 또 매콤한 거 좋으시면 매콤한 걸 넣으세요. 이렇게 해서 쫑쫑 썰어서 또 요것도 넣어줘 보고요. 요 간장을 컵으로 한 컵을 넣어 줄게요. 간장만 하면 좀 짜니까 물은 이렇게 한 3분의 1컵 정도 넣어 주시고요. 요거는 생강청입니다. 생강청 한 수저. 또 요거는 까나리 액젓 두 수저. 요거는 참기름 한 수저. 매실청 두 수저. 집에 있는 거 골고루 넣어주세요. 우리가 다 좋아하는 거니까. 또 이렇게 설탕도 한 수저, 고춧가루 두 수저. 마늘은 원래 달래가 마늘 까니까 마늘은 조금만 넣고요. 깨는 듬뿍 두 수저를 넣습니다. 골고루 잘 섞어주세요.
이렇게 잘 섞으면 맛있는 달래장이 됩니다. 이렇게 달래장을 잘 이렇게 요게 이제 금방 다 된 거예요. 너무 쉽죠? 이렇게 해놓고요. 저는 밥 안 쳐놨던 거 그거 이제 가서 얼른 밥 한 숟갈 떠가지고 올게요. 이렇게 오메 김이 모락모락 나는 게 너무 맛있게 생겼죠? 까만 콩밥을 했어요. 여기다가 달래장 한 수저 넣고 한번 비벼 먹으려고 이렇게 떠서 비벼 볼게요. 아유, 맛있겠죠? 금방 햄 밥에다 이렇게 비벼 먹으면 너무 꿀맛이죠. 아우, 맛있어요. 콩도 씹히고. 이렇게 해서 달래장 완성입니다. 늘 행복하시고요. 또 이렇게 달래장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세요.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